예, 박정훈입니다. 아, 우리 아까 여당 의원님께서 그 이재명 대통령의 예능 출연을 윤석열 대통령의 예능 출연과 비교를 했는데 어, 이게 그냥 그렇게 마치 비교해서 등가를 비교해서 별로 문제가 없는 것처럼 넘어갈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대통령이 예능 출연하는 것은 뭐 우리가 그 어느 어떤 정부에도 문제를 삼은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국가 재난 상황, 많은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한가롭게 예능을 찍었고 그게 떳떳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통령실 대변인이 거짓말까지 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사이에 먹방을 찍고 먹방을 찍으면서 한식 홍보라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놓고 이렇게 하는 과정들이 국민들에게 이게 우리 국가의 대통령이 맞나라는 걱정을 하게 만드는 장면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야당으로서 문제 제기를 하는 건데 어, 그거에 대해서까지 과거, 어, 과거 대, 대, 다른 대통령이 정상적인 예능 출연을 한 것까지 빗대서 말씀하시는 거는 좀 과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재명 대통령이 한 번만 이랬으면 모르겠지만 이게 이 경기지사 시절에 이천, 이천에 화재가 났을 때도 떡볶이 먹방을 찍었고 또 본인과 같이 일을 했던 김문기 씨가 사망했을 때도 캐롤 틀어놓고 춤췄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국민들이 보기에 우리 국가 지도자로서 품위에 맞지 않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저희들이 음모론 얘기한 적 있어요? 그 삼십팔 시간 대통령이 등장하기 전까지 그 삼십팔 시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무슨 음모론 얘기했습니까? 박근혜 일곱 시간 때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최순실 굿이라는 표현을 에스엔에스에 썼어요. 확인도 안 되고 내용도 없는 얘기를 갖다 그냥 음모론을 만들어낸 거예요. 마치 그 일곱 시간에 엄청난 일이 있었던 것처럼 당시 야당인 민주당이 별별 의혹을 다 제기했잖아요. 어? 그랬는데 저희가 언제 이거 이 시간에 대해서 무슨 의혹을, 무슨 음모론 같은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김어준 씨 같은 사람이 아마 우파에 있었다면 벌써 별별 얘기를 다 만들어냈을 겁니다. 그 정도 야당에서 문제 제기하는 거를 그것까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하시는 거는 좀 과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요, 지금 민영, 민영삼 코바코 사장님에 대해서 보훈 인사라고 지금 계속 질책을 하시고 사퇴 압박까지 하시는데 민영삼 위원장님 임기가 언제까지입니까?
이천이십칠 년 칠월 삼십일 일까지입니다.
이 년 좀 안 남았죠?
네.
계속 버티실 자신 있으세요?
계속 이렇게 압박할 거 아니에요?
아니, 임기가 주어졌고요. 그다음에 이 기재부에서 어, 하는 그 경영 그 평가에 따라서 저희는 규정된 절차에 의해서 제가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은 아 거기 뭐냐 거기에 저기 뭐야 흔연히 응할 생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경영평가 이런 거 잘 받으셔야지 그런 거, 그런 걸로 책 잡히면요, 이렇게 공세를 받고 물러나라고 합니다. 보훈인사 얘기하는데요. 보훈인사요? 이재명 대통령 변호했던 사람들 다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 됐어요. 그래가지고 뭐해요? 이재명 면죄부법 발의하고 그거 통과시키는데 앞장서고 국회에 가서 사법부 압박하고 법사위에서 압박하고 대, 대법원장 압박하고 이런 일 하고 있잖아요. 보훈 인사를 얘기할 수가 없어요. 민주당은. 그런 얘기를 할 자격이 없습니다. 어떻게 대통령 변호했던 사람이 전부 다 들어와서 국회의원을 합니까? 우리나라 역대 헌정사에 언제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들 잘못은 그냥 대충 묻어두고 남의 잘못을 이, 이만하게 부풀려서 하는 게 민주당의 특징이긴 하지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증인으로 참석한 이사, 어, 위원장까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반상권 직무대리님, 지금 원래 직무대리를 맡게 되는 서열 순서가 어떻게 돼요?
예.
지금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물러나면서 직무대리가 된 거잖아요.
예, 새롭게 방송미디어 통신에 출범하면서 위원장님, 위원이 다 공석이고, 그다음에 사무, 예, 그래서 직제순으로 사무처장, 대변인, 기조관, 방송정책국장, 예, 국장들 직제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어쨌든 예, 저는 이 지금 반상권 직무대리가 저 자리에 앉아 있는 게 민주당 의회 독재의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한 번도 이 법안 논의나 이 방송, 뭐 미디어 하나 들어간 법안을 통과시키는 과정에 저희의 의견을 제대로 반영한 적도 없고 독단적으로 이 법을 처리해서 지금 정부 구조를 바꿔놨어요. 그리고 이인 체제를 억지로 만들어가지고 일 못하게 만들어놓고 일 안 했다고 타박하는 게 말이 돼요? 일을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질 않았잖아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방송 장악했던 거 되돌려 놓는 과정이 그중에 일부 문제 있는 장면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걸 다 방송 장악이라고 매도하면서 본인들 뜻대로 멋대로 정부 구조까지 다 바꿔서 저렇게 직무대리가 저 자리에 앉아있는 장면은 정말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가장 슬픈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음모론을 그동안 얘기를 했는데 직무대리님, 민주당에서 가짜뉴스 처벌법 강화하는 거 그 법안 내용 보셨습니까 혹시?
예. 예, 배액배상제 관련되는 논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법안 십일월에 통과시키겠다고 하고 있죠.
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모르시나 본데. 자, 그런데 이 가짜뉴스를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만드는 사람이 누구예요? 음모론. 김어준 씨죠? 김어준 씨보다 더 가짜뉴스 많이 만든 사람 본 적 있어요? 이름 한번 생각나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생각 안 나죠? 김어준 씨보다 더 가짜뉴스 만든 사람은 없어요, 우리나라에. 김어준 씨는 국면마다, 중요한 국면마다 가짜뉴스를 퍼뜨립니다. 자, 영상 한번 틀어주세요.
지귀연 판사 혼자 이런 일을 벌였을 리가 없다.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거를 시킨 사람 혹은 그렇게 생각하도록 만든 사람이 있고 그 사람들이 이 검은 디자이너로서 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같이?
일. 체포되어 이송되는 한동훈을 사살한다. 이. 조국, 양정철, 김어준 체포되어 호송되는 부대를 습격하여 구출하는 시늉을 하다 도주한다. 미군 몇 명을 사살하여 미국으로 하여금 북한 폭격을 유도한다.
국민의힘 소속 삼선 의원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전혀 보도가 없죠. 곧 실명이 나오겠죠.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될 진짜 오염수, 그리고 오염, 그 핵, 핵
그야말로 핵 폐기물.
더 심각한 폐기물들이 나오기 전에 이걸 시작한 것이다.
네.
지금 우리 합조단이 낸 결론인 구 미터에서 이백 킬로그램대의 어뢰가 폭발했다라고 맞춰진 결론, 이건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네. 아, 이거는 말이죠. 정권이 교체되면 꼭 다시 처음부터 되짚어야 될 사건이라고 봐요.
자,
법무부 장조차도 지금 검찰이 다.
자, 반상권 직무대리님, 이 내용 보셨어요, 지금? 보셨냐고요?
예, 지금 봤습니다.
예, 예. 이 중에 사실로 드러난 거 있어요? 민주당의 저 국방위 위원분이 만든 문건이 있어요. 아까 그 얘기했던 무슨 한동훈 사살, 여러 가지 그 북한 무기 동원하는 얘기 이런 것들, 김어준 씨가 얘기했던 것들 다 이거 사실이 아니라고 민주당 문건에서 이렇게 얘기해서 한국일보에서 단독 기사까지 났습니다. 근데 민주당 이거에 대해서 이런 가짜뉴스에 대해서 한번 뭐라고 문제 제기하는 거 들어보신 적 있어요? 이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가짜뉴스 제일 많이 만드는 사람인데 민주당이 법을 통과시키면 일 번으로 처벌돼야 될 사람 맞죠? 아니, 가짜뉴스 만드는 사람 처벌한다며요. 징벌적 손해배상 물게 해서 처벌한다며요. 처벌해야 되는 사람 맞죠? 이 법이 지금 민주당 독재 체제에서 우리나라 검찰 다 무력화시키고 해체시키고 대법원 저렇게 압박하고 그런 상황에서 자기네들 입맛에 맞는 사람들만, 자기네들 거슬리는 사람들만 골라서 처벌하는 법으로 갈 가능성이 있지 않아요? 그런 걸 걱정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진짜 독재되는 거 아니에요? 언론까지 다 말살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말씀해 보세요. 민주당 눈치 보지 말고 똑바로 말씀해 보세요.
제가 신상 발언하겠습니다.
이런 나라가 되면 안 됩니다. 언론하고 법원이 죽으면요, 나라가 전체 민주주의가 무너져요. 제일, 제일 거짓말 많이 하는 사람, 이런 사람 처벌해서 다시는 이런 말 못하게.
예.
저는 우파든 좌파든 거짓말로 국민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 악이에요. 근데 그게 우파에만 적용된다면 그건 사회적 흉기가 됩니다. 앞으로 우리 직무대리께서 어떤 일을 맡게 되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일에 대해서는 사명감을 갖고 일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어요?
예.
이상입니다.